사도신경 신앙 고백함으로 11월 4일 속회 예배를 드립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589장 찬양드립니다. 넓은 들에 익은 곡식. 넓은 들에 익은 곡식 황금 <clears throat> 어디든지 태양빛에 양기 진동하도다. 무릇 익은 저 곡식은 낯을 기다리는데 죄에 지나가기 전에 어서 추수합시다. 추수합 심히 먹으니 열심히 있는 일꾼들을 주여 보내주소서. 무릇 익은 저 곡식은 낯을 기다리는데 기회가 지나가기 전에 어서 추수합시다. 어두울 때 일어나서 일찍 들에 나아가 황혼 때가 되기까지 추수하게 하소서. 무르익은 저 곡식은 낯을 기다리는데 깨가 지나가기 전에 어서 추수합시다. 거둬들인 모든 알고 견고 장고 드린 후 주 <coughs> 잔치 자리 우리 참여하겠네. 무르익은 저 곡식은 낯을 기다리는데 저희 나가기 전에 어서 추수합시다. 아멘.
자비하신 하나님께 찬양과 경배를 드립니다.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 속에서도 우리를 건지시는 긍휼이 많으신 하나님, 이 나라를 불쌍히 여기사 지켜주시옵소서. 경제적인 어려움에 있는 이때에 어처구니 없는 사고가 일어나 마음이 더욱 아프고 애달픔이 많습니다. 다시는 이러한 불행한 일들이 일어나지 않도록 우리 모두가 깨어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서로를 살피며 함께 잘 사는 나라가 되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이 시간 속회 예배로 주님께 예배드리옵니다. 함께 모여 예배드릴 수 있는 날이 속히 오기를 기도드립니다. 속회 예배를 드리는 각 가정마다 주님이 살펴주시고 간구드리는 기도를 들으시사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은혜로 채워주시옵소서. 우리의 생명이 되신 주님께 간구드립니다. 고통 중에 있는 환우들을 고쳐 주시옵소서. 마음을 위로하여 주시고 치료의 손길을 펼치시사 깨끗하게 고쳐 주시옵소서. 이용원 목사님을 서울연회 감독으로 세워주심을 감사드립니다. 맡겨주신 직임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은혜와 성령의 충만한 능력을 덧입혀 주시옵기를 간구드리옵니다. 영천의 성도들은 각자의 주신 능력대로 기도로 도우며 물질로 후원하게 하셔서 감독의 사역을 응원할 수 있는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올 한 해도 풍성한 은혜로 마무리될 수 있도록 남은 시간에 큰 복으로 채워주시옵시기를 간구드리오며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은 에스더 4장 10절로 17절까지 있는 말씀, 드라마 성경으로 보기도 하고 읽기도 하고 듣기도 하겠습니다.
에스더가 하닥에게 이르되,
너는 모르드개에게 전하기를 왕의 신하들과 왕의 각 지방 백성이 다 알거니와 남녀를 막론하고 부름을 받지 아니하고 안뜰에 들어가서 왕에게 나가면 오직 죽이는 법이요 왕이 그자에게 금규를 내밀어야 살 것이라. 이제 내가 부름을 입어 왕에게 나가지 못한 지가 이미 30일이라 하라.
그가 에스더의 말을 모르드개에게 전하매 모르드개가 그를 시켜 에스더에게 회답하되,
너는 왕궁에 있으니 모든 유다인 중에 홀로 목숨을 건지리라 생각하지 말라. 이때에 네가 만일 잠잠하여 말이 없으면 유다인은 다른 데로 말미암아 놓임과 구원을 얻으려니와 너와 네 아버지 집은 멸망하리라. 네가 왕후의 자리를 얻은 것이 이때를 위함이 아닌지 누가 알겠느냐?
에스더가 모르드개에게 회답하여 이르되
당신은 가서 수산에 있는 유다인을 다 모으고 나를 위하여 금식하되 밤낮 3일을 먹지도 말고 마시지도 마소서. 나도 나의 시녀와 더불어 이렇게 금식한 후에 규례를 어기고 왕에게 나아가리니 죽으면 죽으리이다.
하니라. 모르드개가 가서 에스더가 명령한 대로 다 행하니라.
우리 11월 달을 시작해서 <laughs> 이제 돌아오는 주일은 추수감사 주일로 드리게 됩니다. 오늘은 우리가 유명한 말씀이 있죠. 죽으면 죽으리이다. 그게 누구의 고백입니까? 에스더. 에스더의 그러한 고백과 결단인데, 그 에스더서를 여러분 읽다 보게 되면 하나님이라는 이 말이 한 번도 나오지 않아요. <laughs> 여호와 하나님 뭐 이런 내용이 나오지 않습니다. 그런데 그 내용은 전체적으로 쭉 보면 하나님이 섭리하시는구나, 하나님이 함께 하셨다, 이것을 저절로 고백하게 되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에스더는 민족의 위기에 처했을 때 자기가 어떻게 보면 목숨을 걸고 이제 왕 앞에 나가서 민족을 위해서 구할 것을 결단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렇게 죽음을 각오한 결단이 쉽게 되었을까? 그렇지 않습니다. 그 쉽게 되는 것이 아니라 그러한 결단을 갖기까지는 그를 양육해 주었고 지켜주었던 그의 <laughs> 삼촌 모르드개가 던지는 말이 그를 아마 움직였을 겁니다. 아마 그 말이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이 에스더는 받아들인 것 같습니다. 오늘은 그 내용을 간단하게 좀 찾아보면서 우리도 이 민족을 위해서 <laughs> 정말 기도할 때 민족을 위해서 간구하면서 때로는 내가 내 몸, 내 마음을 다해서 민족을 살리고자 하는 그런 열정들이 불태워지는 그런 시간들이 되어지길 바랍니다. 죽음의 위기에 놓여있는 그런 유다인들의 모습을 보면은 앞에서 있는 내용, 전체적인 내용을 보게 되면 하만이라고 하는 하만, 지금 말한다면 그 나라에, 이 나라에 누가 있습니까? 그 나라의 제2인자죠. 하만이 이제 가만히 보니까 어떤 일이 나타나냐면 그 하만이 이런 계획을 세운 거예요. 다 왕 앞에 절하라. 왕 앞에 다 <laughs> 절하라. 그런 명령을 내리게 됩니다. 그런데 거기 모르드개라는 사람은 그 일을 감당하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그 일로 말미암아서 급기야 이제는 이 모르드개로 인해서 모르드개의 그러한 자기의 신분이 밝혀집니다. <laughs> 어떤 신분이 밝혀지는 거예요? 유다인, 유대인이라는 그런 신분이 밝혀지게 되니까 이제 그 유대인들을 다 죽이고자 하는 그러한 왕의 그 어인을 받았어요. 도장을 받았어요. 이 도장을 받았습니다. 이 도장을 받고 난 다음에 이게 이제 전국 방방곡곡에 다 방이 붙었다고. 아무 날 며칠 내에 유대인은 다 죽이라는 거예요. 합법적으로 죽이는 거예요, 이제. 이게. 얘는 그런 어거지가 어디 있겠어요. 이렇게 죽이라는 방이 붙었을 때에 이 모르드개가 이제 자기가 이제 그 궁궐 앞에서 베옷을 입고 그 자신이 다음에 거기에서 금식하면서 아마 기도한 것 같아요. 그 소식이 누구한테 알려지게 됩니까? 그 에스더에게 알려져요. 에스더에게 그 말이 전달되는 게 에스더 깜짝 놀라는 거죠. 아, 왜 그럴까? 그래서 옷을 보냅니다. 옷을 보냅니다. 그럴 때 그 옷을 전달해 주러 간 그 하인에게 모르드개가 한마디 하는 거예요. 한마디. 이 민족이 다 죽게 되었다. 다 죽게 되었다. 다 죽게 되었다는 거예요. 그 내용을 전부 다 얘기해서 딱 하니까 그때 에스더가 왕의 총애를 받고 있는 그러한 왕비잖아요. 그런데 성경을 보게 되면 이렇게 말합니다. 에스더가 그 말을 듣자마자 가서 왕 앞에 가서 내가 이때를 위해서 왕후가 <laughs> 된 줄 아느냐? 가서 이 민족을 위해서 너 구하라. 왕 앞에 구하라. 그 얘기를 전하니까 이 에스더가 하는 말이 이렇게 또 전갈이 오는 거예요. 뭐라고 하냐면 내 왕 앞에 나가지 못한 것이 30일째. 그러니까 30일째 왕을 만나지 못했다는 거예요. 30일째 왕을 만나지 못했는데 그냥 불쑥 왕 앞에 나가면 <laughs> 내가 죽임을 당합니다. 내가 죽임을 당합니다. 이런 끔찍한 말을 들으니까 여러분들이 그런 말을 전달할 때 이 모르드개가 그 다시 한번 얘기하는 거예요. 야, 너 지금 잠잠하면 말이야. 너 잠잠하면 유대인들은 다른 곳으로부터 뭐가 있다는 거, 구원이 있다. 구원이 있다. 그러나 너와 내 집은, 내 아버지 집은 망한다. <laughs> 멸망한다. 여러분 여기 좀 참 중요한 말이 있잖아요. 네가 이 시간에 잠잠하면 이 민족이 다 죽을 그런 위치에 놓여 있는데 네가 만약에 잠잠하면 하나님께서는 이 민족을 어떤 방법을 통해서도 <laughs> 구원할 거다. 근데 네가 진짜 왕후가 된 것은 이때를 위해서 하나님이 너를 세운 거 아니냐. 이때를 위함이 아니냐. 이렇게 아주 엄한 그러한 전가를 하게 됩니다. 이때를 위함이 아닌 줄 아느냐. 이렇게 말을 듣고 난 다음에 여러분 이 에스더가 결단하는 거죠. 결단하는 내용이 뭡니까? 그 결단하는 내용이 이제 오늘 이 주신 말씀 본문 한번 좀 읽어보도록 하시죠. 본문에 뭐라고 말하는가. 우리 다 한번 에스더 우리가 이 본문 말씀을 잘 보세요. 우리 본문 에스더 4장 16절 말씀 한번 16절 말씀 읽으시기 바랍니다.
당신은 가서 수산에 있는 유다인들을 다 모으고 나를 위하여 금식하되 밤낮 3일을 먹지도 말고 마시지도 마소서. 나도 나의 시녀와 더불어 이렇게 금식한 후에 규례를 어기고 왕에게 나아가리니 죽으면 죽으리이다 하니라.
예. 여기 이제 에스더가 하나의 방법을 정한 거예요. 제일 먼저 뭘 정한 거예요? 유다의 모든 백성을 다 수산에 모으라. 그 다음에 뭐 하라는 겁니까? 기도하라. 금식 기도하라. 그러면 내가 그 3일이 지나고 난 다음에 한번 따라합시다. 죽으면 죽으리다.
죽으면 죽으리이다.
이게 뭐예요? 내 목숨 걸었다. <laughs> 내 목숨 걸었다.
여러분, 참 이 말을 한번 좀 마음에 잘 한번 새겨보세요. 우리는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제가 지난번에 그런 말씀 한번 드린 적이 있는데 단 한 번만이라도 목숨을 걸어본 적이 있는가? 단 한 번만이라도 <laughs> 내 목숨을 걸고 한번 덤겨본 적이 있는가? 어떻습니까? 지금 에스더는요, 민족을 위해서 그런 결단한 거예요. 딱 한 번 딱 던지는 거죠. 죽으면 죽으리다. 그런데 이렇게 결단할 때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합심기도. 합심기도가 너무너무 중요한 거예요. 합심기도. 유다의 모든 사람이 다 함께 모여서 금식하며 기도해 주시오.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는 거죠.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고 함께 마음을 모으는 거, 이게 너무 중요해요. 그리고 난 다음에 내가 가겠다는 결단. 저는 오늘 속회예배 드리는 모든 분들이 오늘 이 에스더와 모르드개의 모든 관계 안에서 그 에스더의 결단이 이루어지기까지 그의 삼촌이라고도 하고 어떻게 양부라고도 말하죠. 이렇게 하는데 그 모르드개가 에스더에게 던졌던 말, 어떻게 보면 그 참 잔혹한 말이잖아요. 응? 이렇게 정말 나를 위해서 충고해 줄 수 있는 사람, 나를 위해서 정말 권고해주고 권면할 수 있는 사람, 이게 자기 멘토죠, 멘토. 멘토. 어때로는 목회 선상에서, 때로는 내 모든 삶, 가정의 모든 삶 속에서, 그런 모든 일 가운데 나에게 조언해 줄 수 있는 사람. 그 조언을 잘한다는 건 격려만 하는 게 아니에요. 뭐예요? 아주 무시무시한 말 하잖아요. 뭐라겠어요? 그 앞에 있는 말씀 같이 한번 우리 읽어보도록 할까요? 예. 이 앉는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십시다. 거기에 보게 되면 14절 말씀, 14절 말씀 읽습니다. 시작.
이때에 네가 만일 잠잠하여 말이 없으면 유다인들은 다른 데로 말미암아 놓임과 구원을 얻으려니와 너와 네 아버지 집은 멸망하리라. 네가 왕후의 자리를 얻은 것이 이때를 위함이 아닌지 누가 알겠느냐 하니.
예. 13절 말씀 더 읽습니다. 모르드개가 그를 시켜.
모르드개가 그를 시켜 에스더에게 회답하되 너는 왕궁에 있으니 모든 유다인 중에 홀로 목숨을 건지리라 생각하지 말라.
야, 여러분 보세요. 지금 <laughs> 유다인들이 다 죽을 때 왕후는 왕궁에 있으니까 그런 환난을 피할 줄로 생각할 수 있잖아요. <laughs> 나는 왕후인데 누가 나를 감히 건드려. 그런데 이 모르드개의 지적은 그게 아닙니다. 네가 왕궁에 있다고 너 살 줄로 생각하지 마. 네가 이때 잠잠하면 하나님은 다른 길로 말미암아 구원을 주셔.
여러분, 오늘 꼭 기억할 것은 우리는 때로는 여러 가지 어려운 여건들을 만날 때, 환난을, 역경을 만날 때가 있어요. 그런 모든 역경을 만날 때 항상 내가 생각합니다. 하나님, 이런 방법으로 좀 도와주세요. 때로는요, 하나님, 그 사람의 마음을 움직여 달라고 <laughs> 기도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 이 모르드개 말을 빌리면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너 잠잠하면 다른 방법으로, 내가 알지 못하는 방법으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섭리, 이걸 좀 정리하세요. 오늘 정리하겠습니다. 제일 먼저는 내가 살아가는 모든 날 동안에 정말 나에게 정말 진실된 조언 할 수 있는 사람이 있는가? 모르드개같이 쓴 말이지만 생명을 살리는 조언할 수 있는 사람이 있는가? 이게 참 중요한 거예요. 두 번째는요, 우리가 이런 결단, 내 생명을 건, 목숨을 건 모든 결단을 이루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기도. 근데 그 기도도 어떤 기도? 합심하며 금식하는 기도. 그리고 난 다음에 이렇게 생명을 건, 목숨을 건 모든 기도는 그 다음에 쭉 보면 한번 따라합시다. 하나님께서 살려주신다.
하나님께서 살려주신다.
응답하신다.
응답하신다.
정말 믿으십니까? 이걸 놓치지 마세요. 이게 믿음의 길이에요. 이게 믿음의 길. 우리 함께 기도하십시다. 오늘 주신 말씀 붙들고 간절히 기도하되, 하나님, 나도 한번 목숨을 건 일을 한 일이 있는가? 핑계만 대고 이리저리 피하고 목숨을 건 일이 있는가? 목숨을 거는 모든 일에는요, 중요한 게 있습니다. 참된 조언자가 있어요. 참된 조언자. <laughs> 또 뭐가 필요합니까? 또 필요한 것은요, 기도, 합심기도, 금식은 합심기도. 그리고 본인의 결단, 이 결단이죠. 이런 삶으로 승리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우리 잠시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생명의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의 큰 영광과 능력이 나타나기를 은혜가 위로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자비로우신 아버지 기도합니다. 아버지 말씀 은혜가 그렇게 도와주시옵시고 내가 이 땅에 사는 모든 날 동안에 오늘 모르드개가 주님 아버지 주 에스더에게 말합니다. 왕후 에스더에게 말하기를 네가 잠잠하면 너는 살 줄 아느냐. 아버지, 네가 잠잠하면은 하나님은 다른 방법으로 이 유다인을 구원한다, 구원한다.
이런 큰 믿음이 나를 지배하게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이런 놀라운 은혜로 많은 지장을 살아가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이런 자리에 들어가기를 원합니다. 자비로우신 아버지 앞에 간절히 기도하고 원하는 것은 놀라운 능력의 문을 걸어주셔서 이렇게 결단에 내 한 번이라도 목숨을 흑묘함을 생명을 거는 모든 결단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함께 <laughs> 기도하는 동역자, 기도의 동역자, 기도의 동역자, 이 함께 기도의 동역자 있음을 있어야 된다는 것을 기억하고 이런 복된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성령의 능력 안에 인도받기를 원합니다. 생명으로 함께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그 은혜로 일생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고 성령의 은총으로 함께하여 주옵소서. 그러고 난 후에 항상 주여 이렇게 본인의 결단할 때에 주님 과감한 생명을 내던질 때에 하나님은 그 생명을 아버지 주여 버리지 아니하고 살려주시고 구원해 주심을 분명히 알고 이런 복된 은혜의 믿음을 가지고 남은 일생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양합니다. 495장 부르신 후에 헌금도 함께 495장입니다. 익은 곡식 거둘 자가 없는 이때에 누가 가서 거둘까? 내가 어찌 게을러서 앉아 있을까? 어서 가자 밭으로 보내주소서, 보내주소서. 제단 숯불 내 입술에 대니 찌주저할까? 주여 를 보내주소서. 주가 두루 다니시며 일꾼 물으나 따르는 자 적도다. 보라 주의 사랑하는 곡식을 어서 거두러 가자. 보내주소서, 보내주소서. 제단 숯불 내 입술에 대니 어찌 주저할까? 나를 보내주소서. 주가 나를 부르시니 언제 어디나 기뻐 가서 일하리. 주가 명령 내리실 때 능력 받아서 기뻐 거두리로다. 보내주소서, 보내주소서. 제단 숯불 내 입술에 대니 제주저할까? 주여 나를 보내주소서.
아멘. 주님 고맙습니다. 주님 앞에 귀한 예물을 봉헌합니다. 속회예배를 통해서 우리가 말씀을 나눌 때마다 결단하게 하시고 오늘 에스더의 생명을 내건 결단, 죽으면 죽으리이다. 이런 놀라운 결단이 필요할 때 담대히 감당할 수 있는 용기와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이 일을 감당하며 기도, 함께 합심의 기도가 필요합니다. 정말 진실된 조언자가 있어야 됨을 알게 도와주시고, 그래서 마시고 바로 깨닫고 바로 회개하고 설 수 있는 은혜와 지혜도 더하여 주시옵소서. 영천의 모든 성도들 항상 말씀에 붙들려서 하루하루 승리하게 하시고 성경 인물들을 쭉 찾는 가운데 나도 그러한 인물을 본받아 하나님 영광 돌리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가 1년 동안 하나님 은혜 가운데 잘 지내오셨죠? 우리는 그 감사한 은혜를 묶어서 한 번에 주님께 드리는 그러한 감사가 추수감사 주일입니다. 이번 11월 6일 날 우리가 추수감사 주일을 지켜야 되는데 1, 2부 합동해서 예배를 드리고 오후 시간에는 찬양 축제가 열리게 됩니다. 여러분 기대하시면서 하나님의 뜻을 잘 이룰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리고, 이 감사가 풍성한 곳에 감사의 문으로 들어가서 감사의 영광이 더 <laughs> 넘치는 복된 자리에 들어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예수 나의 영혼의 구세주, 영원 무궁히 주님만을 나 찬양하리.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예수, 예수 나의 영혼의 구세주, 영원 무궁히 주님만을 나 찬양하리. 할렐루야. 우리 사랑하는 주님께 우리 더 큰 박수와 함성으로 영광 돌리십시다. 할렐루야.